안녕하세요. 이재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사각 선택 툴과 원형 선택 툴, 가로 한 줄 선택 툴과 세로 한 줄 선택 툴에 이어 사용자가 어, 좀 더 자유롭게 선택 영역을 만들 때 사용하는 올가미 툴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올가미 툴에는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사용자가 드로잉 하는 대로 선택된 올가미 툴과 각진 이미지를 선택할 때 사용하는 다각형 올가미 툴, 그 다음에 색상의 차이와 대비를 읽어 선택하는 자석 올가미 툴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미지를 어, 오픈을 해주시고요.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없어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미지 아무거나 하나 오픈하셔서 어, 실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올가미 툴을 누르시고 마우스 원클릭 하신 다음에 원클릭 하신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셔서 어, 출발점과 끝점을 교차시켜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역만큼 이렇게 자유곡선적으로 어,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지난 시간에 하셨던 그 원형 선택 툴과 사각 선택 툴은 여러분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던 모양이 이미 결정이 돼 있죠. 사각형은 정사각형 아니면 직사각형, 원형은 정원 아니면 타원처럼 모양이 만들어지는 반면 오늘 하시는 올가미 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선택 영역을 어, 만들어 내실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툴이 각진 부분을 나타내는 올가미 툴인데요. 어, 다각형 올가미 툴이라고 해서 polygon lasso tool이라고 합니다. 자, 출발점은 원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직선으로 그으시고 다시 클릭을 하셔서 방향을 전환을 하시고 다시 클릭하셔서 방향 전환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출발점으로 돌아가시게 되면 마무리 모양으로 변형이 되는데 어, polygon lasso tool 밑에 보시면 작은 동그라미가 하나 생깁니다. 그것이 출발점과 그 다음에 끝점이 교차가 됐다는 것을 사용자에게 보여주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지금 직선 부분으로 선택해야 되는 부분들을 아주 간단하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어, 다각형 올가미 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컨트롤 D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색상의 차이와 대비를 읽어서 선택하는 자석 올가미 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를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이 자석, 어, magnetic lasso tool이라고 해서 자석 어, 그 올가미 툴 같은 경우에는 색의 그 경계면이 뚜렷한 가, 어, 이미지 같은 것을 선택을 할 때 어, 활용을 하시면 아주 선택 영역을 잘 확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색의 경계면 부분에다가 어, 자석 올가미 툴을 누르시고 자, 대충 이렇게 경계면을 긁어서 가시게 되면 프로그램, Photoshop 프로그램이 자동적으로 경계면 부분을 선택 영역화 시키는 그런 기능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색상의 차이와 대비가 극대화된 그런 이미지들을 선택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앞에서 했던 네 가지 선택 툴과 그 다음에 지금 이번 시간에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 툴이 전부 다, 다 선택 툴이죠. 그런데 어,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롭게 곡선을 선택하고 싶을 때는 lasso tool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직선 툴을 이용할 때는 어, polygon lasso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색의 대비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석 툴을 이용해서 하면 된다. 이런 부분들은 꼭 확정적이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경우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툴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맞는 툴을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선택 영역을 하셨더라도 실질적으로는 그것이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어, 정확하게 캐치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어, 지금 배우신 네 가지의 툴과 사각, 원형, 가로 일 픽셀, 세로 일 픽셀, 그 다음에 오늘 하는 lasso tool과 polygon lasso tool, magnetic lasso tool 이 일곱 가지를 상호 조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의 선택 영역을 만드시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무조건 그 magnetic lasso tool이 완벽하게 모든 이미지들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다 선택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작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지금 그 magnetic lasso tool이라든지 어, 직, 어, 다각형 어, 올가미 툴이라든지 아니면 그 올가미 툴을 선택했을 때 보시면 상단에 그 옵션 바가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이 옵션 바는 그 처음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선택 영역을 했을 때와 마찬가지 기능이다. 페더 값과 anti-alias 기능은 동일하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올가미 툴로 선택을 하고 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추가 툴을 누르시고 하시거나 아니면 Shift를 누르신 상태에서 조정을 하시고, 어, 삭제를 하실 때는 삭제 버튼을 누르시고 하시거나 Alt키를 누르고 사, 사용하시는 이런 방법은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처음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미지를 어떤 것을 선택을 하고 난 이후에 어떤 명령을 구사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선택의 영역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 마, 어, 마술봉과 그 다음에 Quick Selection Tool이라고 해서 마지막으로 그 도구 툴에 나와 있는 선택 영역의 마지막 그 도구 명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